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현대미포조선에서 LPG운반선 두 척을 또 수주했다는 그 소식입니다. 발주처는 그리스 비잔틴 마리타임사입니다. 선종은 LPG, 즉 액화석유가스 운반선이 되겠습니다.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현대미포조선에서 기건조한 그 LPG운반선 사진입니다. 같은 기종의 그 선박입니다. 수량은 두 척을 수주를 했고 수주 금액은 두 척이 1120억 원, 미화로 9,366만 달러가 되겠습니다. 인도일은 2021년 말까지입니다. 선박 사이즈는 38,000 CBM입니다. Cubic meter죠. 참고사항입니다. 38,000 cubic meter LPG운반선 4척을 현대미포조선에서는 2013년에 수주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미국 쉐일가스 개발에 따른 LPG 생산 증가에 따른 선박 수요 증가로 현대미포조선은 최대 수혜업체로 부상을 하고 있다고 하며 2020년도 전망은 매우 밝은 편입니다. 올해도 현대미포조선은 많은 수의 그 선박을 수주를 했지만 2020년 내년에는 더 많은 선박을 수주를 해서 우리 그 근로자들이 더 많은 그 근로의 그 기회를 제공해 주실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